기쁜소식 선교회 강릉 수양관에서 지난 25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제54회 겨울캠프 1차 동이 터오는 새벽, 체조로 몸을 깨우고 이어진 조용한 시간과 새벽 말씀, 그리고 오전에 듣는 두 번의 말씀까지 새해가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성도들은 말씀으로 풍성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예배당에서 말씀을 들으며 믿음을 키워가는 동안 새벽과 오전으로 진행되는 복음반에서는 새로 참석한 사람들이 복음을 들으며 성경 속 하나님의 마음을 배웠습니다. 이번 1차 강릉 캠프 복음반에는 기쁜소식 분당교회 김재홍 목사, 재복음반은 기쁜소식 광명교회 이희택 목사, 노인복음반은 기쁜소식 포천교회 김태석 목사가 강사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죄인이 되었는지부터 그 죄를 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까지 차근차근 복음을 듣는 동안 마음속 무거웠던 죄의 짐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여기 와서 말씀 딱 듣고 보니까 아, 나도 죄가 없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가져가시고 못을 박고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이랬는데 우리 인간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나도 죄가 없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목사님이 설교하는 들으면서도 그건 확실하죠. 죄를 다 가져가셨으니까 뭐 이렇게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건 나는 이제는 안 하리라. 그리고 죄를 가져가셨으니까 그냥 그대로 믿고 가려고요.
강릉 캠프의 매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다양한 아카데미. 그중 독서토론 시간에는 최근 노벨상 수상으로 한국 문학을 세계에 알린 작가 한강의 대표작 채식주의자를 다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강릉의 아름다움을 느껴볼 수 있는 건강산책 아카데미로 정동진을 찾은 성도들, 하염없이 치는 파도와 고요한 백사장은 겨울 동해바다의 고즈넉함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대예배당에서 진행되는 저녁예배, 각 지역교회에서 준비한 공연들이 펼쳐지는 가운데 목요일에는 기쁜 소식 도봉교회에서 당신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란 제목의 트루스토리를, 기쁜 소식 서울중앙교회 성도들이 준비한 찬송도 예배를 아름답게 장식했습니다. 1차 강릉캠프 주 강사로 말씀을 전한 기쁜 소식 김천교회 윤종수 목사. 30년 전 케냐 선교사로 파송받아 아프리카 선교의 씨앗을 심은 그 시절의 간증을 생생히 전했습니다. 불가능한 형편 속에 얻어낸 종교 등록증, 그 뒤에 담긴 믿음의 간증은 성도들에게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볼 소망을 심었습니다.
오늘 윤종수 목사님께서 케냐 선교하셨던 것도 얘기해 주시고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얘기하시면서 간증을 해주셨는데, 말씀은 예수님이 건너가자고 하셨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이 하려 그러고 정말 풍랑을 만나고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자신들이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찾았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하시고 결국 저편으로 건너갈 수 있었는데, 저도 아직 학생이지만 저 선에서 이제 어려움도 있고 제가 노력해보려고 한 게 정말 많은데 이번 또 말씀 들으면서 앞으로도 이제 대학교 가면 어려운 형편도 많을 거고 공부하는 것도 힘들 텐데 그때마다 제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대로 하나님께 맡기면 다 괜찮아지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감사했습니다.
우리 선교회가 아프리카에서 어떻게 선교를 시작할 수 있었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박 목사님이 믿음의 말씀으로 하셨던 말씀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루어졌는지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사람이라 참 의심도 많고 박 목사님께서 믿음의 말씀을 하실 때 아, 정말 이것들이 이루어질까라는 의심이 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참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걸 다 주워 담으시고 저희에게 간증으로 보여준 것을 볼 때 아, 이 복음의 안에 있는 게 정말 감사하고 저도 이 안에서 큰 복을 입겠다라는 믿음이 들었습니다.
나와 상관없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선교회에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역사하시리란 소망 속에 성도들은 1차 강릉 캠프를 마무리했습니다. 굿뉴스티비 정영입니다.